공육 번. 전체집합 U는 원소가 일, 이, 삼, 사, 오, 요 다섯 개네요. 요, 요거의 부분 집합 중에서 집합 A는 일, 이, 사와 서로소인 집합을 모두 구하시오. 서로소? 그 서로소라는 거는 뭐냐면은 공통인 원소가 하나도 없는 걸 서로소라고 그래요. 서로소. 그러면은 U의 부분 집합 중에서 일, 이, 사를 안 갖고 있는 거. 그러니까 삼하고 오만 이제 가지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은 그런 집합을 모두 구하시오. 그러니까 삼하고 오 가지고 이제 집합을 만들라는 얘기죠. 그러면 첫 번째, 첫 번째 이거 삼하고 오인데 둘 다 없는 거. 그 공집합. 아, 공집합이 하나 있을 수 있네. 공집합. 둘 다 없는 거. 자, 그래서 이제 공집합이 하나 있을 수 있고, 공집합은 파이로 쓸 수는 그 다음에 삼은 있고 오는 없을 수 있죠. 그러니까 집합 삼. 그 다음에 어, 삼이 없고 오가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오. 둘 다 있을 수 있죠. 둘 다. 삼하고 오. 몇 개? 네 개, 네 개. 네 개. 그래서 이제 원래는 개수를 물어보는 게 더 잘 나는데, 개수는 이제 삼하고 오, 두, 원소가 두 개니까 이의 제곱해서 네 개. 이렇게 집합이 네 개가 나오는 거예요. 공칠 번. 두 집합 A는 X bar X는 팔의 약수, B는 어, 원소가 X, X는 뭔데? X는 이십 이하의 사의 배수에 대하여 A 교 X는 공집합과 B 합 X는 B를 만족시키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는 풀이 과정은 다 없어요. 개수입니다. 개수. 그러니까 몇 개냐? 그런 집합이 몇 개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요걸, 요걸 봐야지, 요거. 도대체 요게 뭔 소리냐? 요걸 이제 읽어내야 돼요. 이게 뭔 소리냐? 뭔 소리냐? 요것부터 보겠습니다. 요거. 이게, 이게 좀 더 중요하거든. B, B 합, B 합 X를 했더니 B야. 그러면은 이거 부분 집합을 알려주는 거예요. 부분 집합. 어, 두 개의 집합을 어, 합, 합집합했더니 어, 그 중에 하나가 나와. 이건 부분 집합 알려주는 거지. 그럼 뭐가 부분 집합이야? X가 부분 집합이죠. 그러니까 B가 큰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B에다가 X를 더했더니 B래. 그럼 B가 큰 거지. 그러니까 X가 부분 집합이야. X. 그러니까 여기서 알려, 알려주는 건 뭐냐? X가 B의 부분 집합. 요거. 그러면 X가 B의 부분 집합이니까 그 B가 이거잖아. B가. A는 일, 이, 사, 팔. B는 이거. 그럼 B는 요 안에, 그러니까 이제 X는 요 안에 있다는 얘기예요. 요 안에. X는, X는 이제 요 다섯 개의 숫자, 숫자만 원소로 갖는 거예요. 그 사실 몇 개겠어, 그러면은? 이의 오 제곱, 삼십이 개가 나, 나, 나오겠지, X가 되는 거. 여기까지는. 자, 일단, 그래, 두 번째. 두 번째, 요거. A 교 X는 공집합이다. 그러니까 이건 뭐야, 그러면? X는 이거 서로서로란 얘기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X랑 A는 공통인 원소가 있으면 안 돼. 공통인 원소. 그러니까 X는 일, 이, 사, 팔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고, X는. 어, X는 일, 이, 사, 팔을 가지고 있으면 안 돼. 자, X는 얘는 가지고 있어야 돼. 얘는 가지고 있으면서 일, 이, 사, 팔은 가지고 있으면 안 돼. 그럼 뭐야? 얘는 세 개지. 그러니까 X는 요 세 개 가지고 어, 집합을 만들면 돼요. X는 그럼 뭐야? 이의 세제곱 여덟 개. 답이 그래서 팔이다, 팔. 팔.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공팔 번. 두 집합 A는 x제곱 더하기 이엑스랑 사랑 육 원소 세 개네. B는 x랑 육 원소 두 개네. 이거에 대하여 A 교 B가 B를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값을 구하시. 야, 이것도 이거지, 이거. A 교 B는 B. 그러니까 뭐냐면은 교집합을 해가지고 어, 그 중에 한 집합이 나왔죠. 그게 뭐냐면 부분집합을 알려주는 부분집합을. 그러면은 어, 두 개를 교집합해서 B가 나왔어. 그럼 뭐야? B가 B가 작은 거지. B가 교집합해서 B가 나왔으면 B가 작은 거야. 그러니까 B가 B가 부분집합. 이거 이거. 그러니까 B가 A의 부분집합. 그러면은 A는 원소가 x제곱 더하기 이엑스랑 사랑 육이고 B는 x랑 육. x랑 육, 그럼 육은 여기 있잖아. x랑 육. 그럼 문제는 뭐냐? 어, 그럼, 그러면 이제 육끼리는 끝났어. 육끼리는. x의 모든 원소가 A에 들어, A에 포함돼야 돼요. 그럼 이제 문제는 x죠, x. x가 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x가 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정수 x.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x가 사가 돼도 되죠, 사. 어, x. x가 여기 딱 들어가면 되잖아. x가 사. 어. 그, 그, 자, 그러면 이거 하나 나왔고, 두 번째. 두 번째 뭐냐면은, x가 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것도 해야지. 그거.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이엑스는 x. 그럼 넘겨. 그럼 x제곱 이항시키면 더하기 x는 영. 이 차 방정식 x는 묶어. x 더하기 일은 영. 그러면은 x는 영 또는 마이너스 일이죠. 영하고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세 개네, 세 개. 근데 우리가 답을 쓸 때 좀 멋있게 쓰자고. 이게 원래 답 이게 쓰면은 숫자 세 개면은 작은 것부터 쓰는 게 맞아요. 작은 것부터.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하고 영, 마이너스 일하고 사를 어, 자리를 바꿔. 이렇게. 원래 작은 것부터 쓰는 게 이제 수학에서 규칙입니다. 이거, 이거 안 지킨다고 해서 틀리는 건 아닌데 우리 좀 잘난 척 좀 하자고. 공구 번. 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자연수 K의 배수의 집합을 에이케이로 나타낼 때 세 집합 에이삼, 에이팔, 에이십에 대하여 N 괄호 에이십 교집합 괄호 에이삼 합 에이팔을 구하시. 야, 이거 어렵냐 이거. 그럼 에이삼은 뭐냐? 에이삼은 그러니까 K의 배수 집합, 그러니까 에이삼은 뭐냐? 삼의 배수 집합이라. 삼의 배수 집합. 에이팔은 팔의 배수의 집합. 에이십은 십의 배수의 집합.
그거를 이제 구하라는 얘기예요. 다시 이거 뭐라고? 삼의 배수 집합, 얘는 팔의 배수 집합, 얘는 십의 배수. 그러니까 이제 그 K의 배수의 집합인데, 근데 배수의 집합 같은 경우 합집합으로 우리가 나타내라 그러면은 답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 A의 이 집합이다. A, 그러면 A의 이 집합이면은 이제 이, 이, 사, 육, 팔, 그러니까 예를 드는 겁니다. 이, 사, 육, 팔, 십 이렇게 나가죠. 이렇게 나간다고. 그럼 에이 삼은 삼의 배수의 집합. 그러면 삼, 육, 구, 십이, 십오 이렇게 나간다고 해. 그러면은 에이 이 합 에이 삼을 하면 어떻게 돼? 이거 다 더한다고. 그게 뭔데, 그게? 그게 에이 이 더하기 에이 삼이지. 그러니까 이 배수의 집합을 합집합 해버리면은 방법이 없어. 이게 간단히가 어떻게 수학적으로 나타낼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은 어, 선생님 왜? 그러면 에이 이랑 교 에이 삼을 하면은 뭐 수학적으로 나타낼 수 있, 있습니까? 있지. 그러면 에이 이와 에이 삼의 교집합 해버리면 이거거든. 육. 그 다음에 어, 하나 또 십이. 십이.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의 배수의 집합하고 삼의 배수의 집합을 교집합 딱 해버리면 육의 배수의 집합이 나와버려요. 이와 삼의 공배수. 공배수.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 배수의 집합이라. 배수의 집합. 그러니까 배수의 집합 나와버리면은 합집합으로 풀지 말고 뭐로 풀라고? 교집합으로 풀라고. 교집합. 그러면은 A로 나타낼 수가 있다고. A로. 어? 에이케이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에이케이로. 자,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 집합, 지금 원소의 개수 구하는 건데, 어, 그러면 에이 십 교 에이 삼 합 에이 팔이 있으면은 그 집합에서 분배 법칙으로 에이 십을 에이 십하고 에이 삼을 하고 에이 삼을 교집합으로 그 다음에 합 A, 에이 팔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교집합, 아니 이게 분배 법칙 하면 이렇게 되겠지. 분배 법칙 하면은 에이 십 교 에이 삼 합 에이 십 교 에이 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교집합을 하는 거예요. 교집합. 에이 십을 교집합으로 에이 삼하고 에이 팔을 하는 거예요. 두 개는 합하는 거고 그 두 개는 이거 한다고 이거. 그러면은 이게 지금 배수의 집합을 교집합을 했기 때문에 요 집합은 뭐가 되냐? A의 십하고 삼의 공배수 삼십. 그럼 요거는 뭐가 돼? A의 십하고 팔의 공배수 사십. 사십. 요거에 합집합하는 거, 요거 합집합. 그럼 또 학생이 이런다고. 아, 선생님 왜? 아, 그러면 결국 이거 삼십의 어, 배수의 집합, 사십의 배, 결국 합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결국 구하는 거 이거. 이거 n이 지금 이거 빼먹으면 안 돼. 결국 구하는 거는 n 가로 A 삼십 합 A 사십이요. 그러면은 아, 선생님, 그 결국은 이거 합하는 거잖아요. 이거 어떻게? 아니, 이제는 할 수 있지. 얼마 숫자가 몇 개 안 되잖아. 몇 개 안 되잖아. A에 삼십 그러면 원소 몇 개야? 삼십의 배수. 지금 이거 봐봐. 백 이하의 자수예요. 백 이하의 자연수. 그러니까 삼십의 배수 해봤자 삼십, 육십, 구십밖에 안 돼. 이거, 이거 세 개밖에 안 돼. 합. 야, 사십의 배수는 사십, 팔십, 두 개밖에 안 돼. 그거에 n을 구한다고, n. 그 몇 개야? 그럼 다섯 개네. 다 뭐, 다섯 개잖아. 하나, 둘, 셋, 넷. 원소 다섯 개 합, 합집합하면은. 그래서 오가 된다, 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이런 거 배수의 집합을 에이케이 나타낼 때 그러면 뭘로 푼다고? 교집합으로 풀어라, 교집합. 다음 십 번. 전체집합 U가 X bar X는 삼십 이하의 자연수. 그럼 삼십 개네. 자, 이거의 두 부분 집합 A는 원소가 X, X는 뭔데? X는 육의 배수. 그러니까 육의 배수 중에서 삼십 이하의 자연수까지만 보면 돼요. B는 원소가 X래. X는 뭔데? 이십사의 약수에 대하여 N 괄호 A 여집합 교 B 여집합을 구하시오. 이제 요 문제는 요거네, 요거. 요걸 이제 해결하는 거. 이게 요걸 이제 해결할 때 A의 여집합을 구해. 그리고 B의 여집합을 구해. 그리고 교집합해. 아, 골치 아프다 이거지. 그래서 이거를 드모르간의 법칙이라고 해서 어떻게 하냐면은 A와 B의 합집합을 구한 다음에 여집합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여기서는 이제 그 여집합이 두, 두 번 하는 건데 여기서 한 번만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훨씬 편합니다. 여집합을 한 번만 하니까. 한 번만. 그러면은 합집합, 아니, 그럼 이제 합집합을 구해야겠네. A가, 어, 그럼 A가 육의 배수. 자, 원소를 쭉 썼습니다. 원소를. 먼저 A는 육의 배수, 육의 배수, 육, 십이, 십팔, 이십사, 삼십. 자, 삼십 이하만 보면 됩니다. 자, B는 이십사 약수, 일, 이, 삼, 사, 육, 팔, 십이, 이십사 썼고. 그럼 이제 우리가 풀어야 되는 거는, 구해야 되는 건 A 합 B. A 합 B. 그러면 A 합 B는, 근데 이거 어차피 우리 개수만 구하면 돼요. 개수. 개수만 구하면 되니까 이거 다 쓸 필요 없이 개수만 구하자고, 진짜. 어, 개수만 구하자. 어, 오케이. 개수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몇 개라고? 열 개. 열 개. 그 중에 C가 붙잖아. C가 붙잖아. 그러면은 전체가 몇, 삼십 개죠? 삼십 개에서 열 개 빼면 돼요. 그럼 얼마? 이십. 답이 그래서 이십이다. 이거 N, N만 구하면 되니까 이십. 다음 십일 번.
어느 자전거 동아리 회원 사십 명을 대상으로 이렇게 해보면 요게 이제 전체집합이 되는 거예요. 전체집합 사십 명. 자, 대상으로 두 코스 A와 B를 다녀온 경험 있는 회원수를 조사하였더니 A 코스 다녀온 게 스물여덟 명, B 코스는 스물한 명이었다. 두 코스 A와 B를 모두 다녀온 회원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은 다 없어지죠. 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구하는 게 뭐냐면 모두 다녀온 거, 모두. 그러니까 모두 다녀온 회원수를 우리가 이 집합으로 표현하면 이게 되겠네. A도 갔다 오고 B도 갔다, A 교 B. 그러니까 이거 회원수니까 N A 교 B. 이거 최대 최소 구하는 거예요. N A, 아니 좀 더 정리를 해야겠다 이거. A와 B를 모두 다녀온 회원수는 우리가 N A 교 B로 나타낼 수 있다. 그러면 이제 N A 교 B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건데, 최대값, 최소값. 그러니까 N A 교 B가 이 숫자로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거를 잘 이해가 안 되면은 벤 다이어그램을 그렸어요. 벤 다이어그램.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놓고 여기가 이제 A, 얘가 B라고 하면은 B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A 교 B인데, 야 그러면은 N A 교 B가 최대가 될 때는 언제일까? 최대가. 어, 그러니까 교집합이 최대가 나오려면 간단하지. 뭐냐? 안으로 들어가 버린 겁니다. 안으로. 안으로 싹 들어가 버리면은 최대가 되겠네. 어, 이해되죠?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돼버리면 최대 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 그래가지고 얘가 이십팔, 얘가 이십일이 되는 거예요. 이십일. 그러면은 N A 교 B, 이게 되는 이게. 이게. 그래서 N A, N A 교 B, N A 교 B의 최대값은 이십일입니다. 이십일. 요 안에 딱 들어가 버리면 된다고. 어, 그러면 최대, 그럼 최소는 어디냐? 최소. 최소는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바, 밖으로 이제 나오면서 이제 그 작아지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작아진다. 그러면 최소가 되면, 어, 선생님, 왜? 최소 되면은 아예 다 나가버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렇게 될 수가 없지. 왜? 사십이니까. 이렇게 되면은 여기는 이십팔, 이십일 다 더하면 사십구인데? 얘보다 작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최대가 어디까지 가냐? 다 서, 그러니까 서로서 될 수는 없고 이런 식으로 거칠 수밖에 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거쳐가지고 얼마를 만들면 사십. 사십을 만들면 되죠. 자, 그러면은 얘, 그 여기를 다 더하면, 합집합 다 더하면 몇 개가 나와야 돼? 사십이 된다. 사십이 돼야 돼. 사십. 그러면은 얘는 이십팔이잖아. 이십일이잖아. 두 개 더하면 사십구. 그럼 교집합 얼마가? 구까지. 구까지. 딱 여기가 구까지 나올 수 있어요. 더 나가면 안 돼. 더. 더 받고 나가면 안 되고, 여, 그러니까 최소는 구입니다. 구. 더 작아질 수가 없어요. 더 작아져 버리면은 사십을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최소는 구. 그러니까 요런 거 시험에 나면은 야, 그 교집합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 그러면은 요거 이제 요거 그 중요한 거는 이제 요거 그 안으로 다 넣었을 때 최대값 나오는 거고 뺐을 때 최소값 나오는 거고 그 과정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림으로. 아, 그래서 구하는 게 어, 최소값, 아, 답은 제대로 써야겠다. 최소값. 최소값 구, 최대값, 최대값 사, 아니 이십일, 이십일, 아유, 이십일. 자, 이렇게 풀면 돼요. 십이 번. 백 미만의 자연수 중에서 백 미만의 자연수면은 구십구 개, 구십구 개인데 일부터 구십구까지죠. 그 자연수 중에서 칠의 배수가 아니거나 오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삼이 아닌 자연수의 개수가 야, 이러면은 이제 괴로워지지. 이게 이제 왜 괴로웠냐면은 칠의 배수가 아니거나 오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삼이 아닌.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뇌는 그러니까 칠의 배수인 거를 구하는 게 좋지 아닌 거, 어? 또 뭐, 뭐 나머지 삼이 아닌 거 이래버리면 헷갈려 버립니다. 이게 머리, 머리가 작동을 안 해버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 집합으로 표현을 해가지고 수학적으로 이제 그 논리 전개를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칠의 배수를, 그러니까 집합을 우리가 뽑아낼 때에 칠의 배수 집합을 구하는 거예요. 칠의 배수 집합을. 이거를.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 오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삼인 집합을 뽑아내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놓고, 아, 선생님 아니라고 하는데요? 어, 아니라는데 그럼 여집합으로 바꿔버리는 거지. 그런 식으로. 그래서 그, 그러면 칠의 배수의 집합 한번 볼게요. 칠의 배수의 집합. 그럼 칠의 배수의 집합 우리가 A 집합이라고 하면은, 예, A 집합이라고 하면은 칠의 배수의 집합은 그러면은 몇 개야 그러면은 백, 그러니까 구십, 구십구 나누기 칠을 하면은 십사네, 십사, 열네 개예요, 열네 개. 열네 개. 그러니까 뭐 칠, 뭐 십사, 이십일, 이십팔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래서 얼마? 구십팔까지. 전부 몇 개? 열네 개. 열네 개고. 그러면 이제 이거를 비집합이라 할게요. 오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삼인 집합. 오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삼인 집합을 B집합이라고 하면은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삼, 그 다음에 오를 더하면 팔, 십삼, 십팔 이런 거. 그럼 생각해보면 몇 개겠어? 그 일하고, 그러니까 일하고 십 사이에서 두 개. 그 다음에 십일부터 이십까지 두 개. 이런 식으로 두 개씩 나와요. 두 개씩. 십 단위로. 어, 십으로 끊어 두 개씩. 그럼 전 스무 개 나오네. 스무 개.
스무 개 나오겠죠. 삼, 십팔, 십삼, 십팔, 그 다음에 이십삼, 이십팔, 삼십삼, 삼십팔 이런 식으로 마지막 이제 구십삼, 구십팔 해가지고 스무 개 나온다고. 스무 개. 자, 대충 이제 우리 감 잡았죠. 근데 여기서 구하는 게 뭐야? 칠의 배수도 아니고, 잘 봐야 되지. 칠의 배수가 아니, 거, 아, 나네 또. 야, 이거, 이거 조심해야겠다. 아, 나. 나. 그리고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도 아닌 거. 그러니까 칠의 배수가 아니니까 칠의 여집합. 아니, 칠의 여집합, A 여집합. 그 다음에 B의 여집합이 들어가고 아니니까 요거 뭐야? 그 다음에 나. 그러니까 A의 여집합이 아니거나 B의 여집합이, 그럼 뭐야? 합집합이지. 이거의 개수 구하는 거 N. 이거 구하는 이거 이거. 그러니까 N A 여집합 합 B 여집합의 개수 구하는 이거 N. 이거 구하는 거지. 그러면은 이게 드모르간의 법칙으로 여집합 두 개 구하는 거는 두 개 구하는 것보다 여집합은 하나 구하는 게 편해요. 그래서 이걸 바꿔줘. 어떻게 바꿔주냐? A, A 교 B의 여집합. 요걸 구해주면 더 편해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집합을 배워야 돼. 그 얼마나 편해져. 이거 구하는 건 쉽습니다. 아, 그나마 쉽다 이거요. A 교 B를 구하는 건 쉬워요. A 교, A 교 B는 쉽잖아. 얘랑 얘 중에서, 그러면 쉽게 말하면 이거지. 얘 중에서 칠의 배수, 어, 칠의 배수인 거 찾으면 돼. 칠의 배수. 이건 쉽죠? 어, 몇 개 안 되니까. 뭐 삼, 팔, 십삼, 이십팔. 다 써볼까? 삼십삼, 삼십팔, 사십삼, 사십팔, 오십삼, 오십팔, 육십삼, 육십팔, 칠십삼, 칠십팔, 팔십삼, 팔십팔, 구십삼, 구십팔. 그럼 이 중에서 칠의 배수는 뭐겠어? 이십팔. 그 다음에 어, 육십삼, 구십팔. 이거라고 이거 몇 개 안 돼. 세 개, 세 개. 세 개. 제가 뭐 흘려, 흘려 썼지만 쉽게 찾을 수 있어. 세 개로 세 개. 세 개. 그러니까 A 교 B는 몇 개? 세 개, 세 개. A 교 B는. 자, A 교 B는 세 개의 여집합. 세 개 여집합? 그럼 세, 전체 집합이 구십구잖아. 그러면 구십구에서 삼을 빼란 얘기예요. 그럼 몇 개? 구십육 개다. 답이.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